자, 이 영상입니다. 이 영상. 이벤트 영상. 그 다음에 좋아요 298개, 댓글은 306개. 자, 보시면은 조건은 좋아요, 공개 구독, 새해 건강하세요 라고 댓글 남기시면 됩니다. 자, 요거를 복사하고 댓글을 받아보겠습니다. 그러면 댓글 279개고요. 자, 갑니다. 시작합니다. 자, 포켓몬 카드 사랑해요. 이벤트 참여자 새해 건강하세요 쓰셨습니다. 자, 볼게요. 이분. 자, 이분 보시면은 파파튜브 구독장 1개 보입니다. 네, 당첨되셨습니다. 네, 당첨되셨어요. 포켓몬 카드 사랑해요. 요분 당첨되셨습니다. 네, 포켓몬 카드 사랑해요. 당첨되셨습니다. 자, 이 영상 바로 올려드릴게요. 예, 포켓몬 카드 사랑해요. 이분 제 메일로, 파파튜브 메일로 주소, 이름, 그 다음에 필요한 정보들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자, 그러면은 감사합니다. 이 영상은 올라갑니다. 안녕. 포켓몬 카드 사랑해요.